어. 태자, 이번에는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으로 가는 거야, 박물관. 태지, 박물관에서 밥 먹을 건데 괜찮아? 안 괜찮아?
근데 되게 근데 그 저기 저기 치즈 카페 있어?
키즈 카페 있는지 한번 보자. 가봐야지 알지. 박물관 왔어. 저 봐, 밑에 뭐 있어. 이게 뭐야? 밑에 뭐가 있네 진짜.
감옥 같은데.
오, 그러게 뭐가 있네.
감옥 같은데.
몰랐는데 고소공포증이 있나 봐.
이 정도로?
무서운데? 아니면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아, 저 밑엔 박물관이야 그냥.
박물관.
타인을 믿지 못하는.
아, 엄마, 저 밑엔 박물관 지하도 있어. 아빠, 박물관 지하도 있어 밑에.
Entrance. 아, 그러네. 사람들 돌아다니네.
여기가 레스토랑.
사람 돌아다니네.
박물관 지, 지하야 그냥 박물관 지하.
Entrance? 세제알로. 티켓.
근데 지금 티켓 받았는데 여섯 시고 뭐 이럴 수 있어.
보면 나오면 되지.
어? 아니다.
저 이 티켓은 티켓이라고 써있는데.